좋아, 좋아. 아, 좋아요, 좋아. 오늘은
야구한 날!
갈게요. 아, 하지 마세요. 자, 저희가 이제 전편에서 엄청난 투구의 실력들을 보지 않았습니까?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예!
오이.
아, 이겼다. 나 이겼다. 이겼다.
우리 박 아나운서님과
박 아나운서는 뭐예요? 박지영이라고 해주세요, 형.
아, 아니요.
진짜.
우리 회사 국장님이 부르실 때 박 아나운서?
아, 저 지금 좀 아, 아 그래요? 박 아나운서님과 지금 신 선수님, 네, 이 두 분이 엄청난 피칭을 보여주고 또규식이는 어, 없었죠? 그 영상에는.
또 편집, 또 편집하겠네요. 내가 잘하면 다 편집해.
백삼십이. 두 분 다 골프를 치시잖아요, 또. 누나도 골프를 잘 치시고.
그쵸.
예. 그리고 수지는 뭐 워낙 골프 방송도 많이 하고 잘 치는데 이 골프랑 야구랑 메커니즘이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누나는 골프 경, 구력이 어떻게 돼요?
팔 년.
나보다 길어.
그래요?
그래서 누나는 그냥 필드 나가는 팔 년. 내가 볼 때.
아, 약간 산책.
사진 찍으러.
<laughs> 이거? 아, 아, 그러면 간단하게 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 찍으러.
간단하게 골프 스윙, 골프 스윙.
이렇게 사진 찍으러.
근데 장난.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저 왜요?
어떻게 어떻게 야구랑 똑같지?
이거 못, 못 나가겠습니다, 나 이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진을 정말 열심히 찍은 것 같습니다.
아, 사진을.
아.
와.
어.
얘는 치러 가는 사람, 사진 찍으러 가는 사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야신야덕.
하나, 둘. 오!
좀 빨리 타임 빨리 잡.
따로 개인 훈련 했네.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두 번 스윙하거든요. 그냥 안 맞더라도 스윙을 그냥 하면 돼요. 하나, 둘. 오케이. 좋다. 하나, 둘. 오케이. 오, 스윙 좋다. 하나, 둘.
오!
오케이. 하나, 둘.
아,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와.
어이, 나이스 배팅.
야.
하나, 둘. 오케이.
늦어, 늦어, 타이밍.
자, 어, 타격 코치님 한번 팁 한번 주시죠.
수지가 너무 누워서 치는데 그냥 조금 더 치러 가야 돼. 어, 가도 돼, 가도 돼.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티배팅 쳤으니까 진짜 진검승부거든요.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좋아. 누나만 지금 체력이 지금 이거 뭐 사회 최상이야 지금.
그러니까 와, 나 죽어.
가보겠습니다. 라이브 배팅.
오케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좋다. 오케이. 아, 맞추려고 하나, 맞추려고. 누나, 이렇게 공 맞추려고 이렇게 쫓아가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서 스윙만.
응.
어라이.
어, 아파.
저 갖다 줘야겠다. 잠깐만.
잘못 맞아서 아픈 거지?
네. 누나 이렇게 살살 하지 말고 그냥. 아, 어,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야, 내가 이거 하려고 야신야덕 하는 거예요.
오케이.
안타, 안타!
오이. 아, 스윙이, 스윙이 이뻐. 오이, 스트레스 풀린다. 그, 그, 감독님 코치님, 아니다. 아, 지, 아, 가겠습니다.
<laughs> 왜, 왜, 왜?
아, 아니, 아니. 증오하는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서 스윙을 하시면은.
아, 박재홍 심수창, 우재홍 좌, 좌수창.
<laughs> 아, 좋아. 눈빛이 달라졌다. 와! 어, 바로 좋아져. 어? 와! 와, 이거 잘 친다. 누나 손맛이 좀 느껴지시나요?
완전.
<laughs> 어, 예. 와. 가장 마음에 드는 타구 하나 딱 만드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스 풀렸습니까, 좀?
완전. 아, 근데 이게 잘 맞으면 손이 안 아프네요.
어, 완전 뭐. 스위스팟에 맞으면은 손맛이 좋아요. 손이 지금 무지하게 아프시죠?
완전요. 그냥 안 아픈 타구가 한 두 개 있었어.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두 개, 두 개. 아, 근데 지금 눈빛에서 보셨겠지만 그 열정을 배팅 치신 겁니다, 지금.
어. 우재홍 좌수창 했을 때.
아, 우재용 좌수창 할 때 눈빛이 바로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욕을 그래, 욕을 그렇게 다 무음 처리 잘 하셨죠?
어. 그때 잘 맞았어. 수지 화이팅!
네. 어, 국가대표 체조 선수 출신 골프 고수 프로볼러 신수지.
신, 수, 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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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버린다. 수지.
오, 나이스.
오, 씨. 수지야.
수지 진짜 많이 늘었다.
진짜 늘었다.
<laughs> 어이.
와, 소리가 달라, 예전에.
그니까 빠따로 그냥.
예전이랑.
와. 와. 씨. 투수 그만하자. <laughs> 어, 힘 빼고 치니까 나오는 거야.
야. 와.
어, 나이스. 아, 이건 찍어야겠다. 내 핸드폰 어디지? 핸드폰 있어요, 주머니. 와.
이게 더 빨라야 되는 거지, 몸쪽은.
그치, 맞아.
오.
나이스.
오. 마음에 드는 거, 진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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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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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야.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지영 누나는 배트 스피드가 안 나오는 거지 스윙이 너무 예쁜 스윙이고, 수지는 아 이게 좀
진짜 놀랐어.
이제 뭐 민서급이죠, 솔직히 뭐.
아, 민서급이 예, 예.
저는 민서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어 그러니까 민서만큼 아직
곧.
욕먹는 게.
구력이 얼마 안 됐지만 그만큼의 진짜 잠재력과 파워를 갖고 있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 지겠습니다.
음, 역시 뭐 야신야덕은 최고입니다.
야신야덕이다. 아, 아, 아까는 아까는 길게 했는데 좀 귀찮네 이제.
<laughs> 뭐 도대, 도대체. 네. <laughs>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희 뭐 꾸준히 같이 와서 야구 재밌게 같이 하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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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빤치 보여준 수지도 한마디.
네. 아니, 전 솔직히 두 분께 진짜 감사드리는 게 뭐 이렇게 저를 열심히 가르친다 얻는 거 일도 없어요.
음.
근데 그 열정을 계속 받아주면서 또 되게 깊이 연구하고 어떻게든 발전하게 해주려고 알려주시는 그 마음이 진짜 너무 감사해서라도 제가 더 열심히 해서 꼭 실력으로 시즌 쓰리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음.
아,
진짜로.
우리 마녀들의 일 등 공신 코치님들 진짜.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네, 밥 먹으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네, 볼 모으고. 어.
아무도 저를 안 만나려고 했어요.
아, 누나 괜찮으세요?
제가 아니 안 괜찮거든요. <laughs> 진짜.
네.